안녕하세요. 한국불교 하이붓다 지공선사입니다. 오늘은 이 인간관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우리가 내 행복의 근원을 가만히 놓고 생각해 보면은 뭐 돈과 뭐 출세와 뭐 자기 이루고 싶은 거 이루는 그 부분도 있지만은 인간관계에서의 이런 어 좋은 것을 느끼지 못하면은 아무리 많이 가지고 이렇게 뭘 해도 내면이 행복하지가 않죠. 그래서 행복의 근원은 인간관계, 원만한 인간관계가 가져다 줍니다. 가장 중요한 주제인데, 그럼 불교에서는 인간관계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 인간관계의 본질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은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인간관계 속에서 잘못되는 것이 있어서 고통을 초래하죠. 이것은 운명에 있는 고통이 아니고 자기가 서툴러서 잘못 알아서 만드는 고통이니까, 우리가 그 본질을 잘 알면 이런 고통을 만들지 않고 인간관계에서 행복을 느끼거나 최소한 피해는 거의 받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인간관계를 어떻게 보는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첫째, 소중하다. 여러분, 가정이나 직장이나 어디 모임이나 또는 우리가 이 사회에서 같이 살고 있는데, 이 우리가 같이 모인 이 자리, 이 시간, 공간, 그리고 같이 모여있는 대상, 이것에 대해서 정말로 소중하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별로 없을걸요. 뭐 그냥 뭐 우연히 뭐 여기 같이 모여 있는 거다, 이런 게 더 많죠. 남이니까. 또 가정도 그렇고. 자, 여기서 무슨 인간관계에서 행복을 느끼겠습니까? 내가 거기서 좋다, 나쁘다, 싫다를 떠나서 소중하다는 것이 가장 근본임을 가르쳐 줍니다. 이 시공간과 같이 모여있는 대상에 대해서 전체를 소중하게 여겨라. 그래서 뭐라고 하느냐면 인연이다. 인연이란 단어는 이 소중하다는 게 첫 번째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인연이 있으니까 소중한 거야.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야. 이런 말이 나오는 게 바로 어, 상호관계를 소중하게 여겨라. 그러면 상대와의 관계에서 일단 내 마음이 들어가게 된다. 그 마음이 또 어떤 작용을 일으킨다. 그러니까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서는 인간관계의 행복은 없습니다. 각자 다 떠돌이가 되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인연이라는 용어를 가지고 일깨워 줍니다. 두 번째는 뭐겠습니까? 불교에서 인간관계는 어떻게 해라? 있는 그대로 봐라.
자, 내가 나 자신에 대해서 잘 아는 것도 필요하지만 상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는 것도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내가 상대에 대한 기대가 있거나 상대를 좋아하거나 싫어하거나 욕망이 있으면은 그 필터를 거쳐서 상대를 바라보기 때문에 상대의 진정한 모습은 그리고 그 깊은 속은 알기 어렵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상대에게 나름대로 한다고 하는 것이 필터가 안 맞아가지고 문제가 생기게 되지요. 그래서 상대에 대한 내 기대와 욕망을 일체 싹 제껴버리고 상대가 나한테 잘해준다 못해준다를 싹 제껴버리고 맨눈으로 봐야 된다. 이거는 뭐냐? 이거는 어, 지혜 부분이죠. 이거는 마음이고, 그죠? 그래서 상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삼 번. 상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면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뭔가를 주고받잖아요. 마음도 주고받고 물질도 주고받고 감정도 주고받고 생각도 주고받고 교류가 일어나는데 정확하게 아는 바탕 하에서 내가 상대가 뭘 필요로 하는지 정확하게 캐치해가 내가 줄 수 있으면 주고 또 상대가 나한테 주는 거를 잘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나를 괴롭게 만드는 그런 못된 상대로부터는 나를 지켜야 된다. 그지요? 이거 정확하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뭐냐? 이게 자비입니다. 그래서 상대가 필요로 하는 걸 알아서 내가 정확하게 주면은 뭐가 생깁니까? 공덕이 생기죠. 공덕을 짓는 인간관계가 된다. 그리고 상대가 나를 해치려고 그래. 괴롭혀. 그러면 이걸 해소시키는데 나를 잘 지켜야 된단 말이에요. 불교에서는 어, 진언이나 뭐 부적이나 어떤 이런 방편을 동원해서 나를 지키는 방편이 많단 말입니다. 자, 이렇게 해라는 겁니다. 불교에서 가장 근원적으로 상대를 내 뜻에 따르게 하라. 이거 웃기죠? 베푸는 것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내 뜻에 따르게 하라.
뭐냐? 내가 올바를 때 내 뜻을 따라야지 상대도 이득이 되고 조직 전체도 이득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안 따르지요. 이거 인간관계에서 엄청난 고통이 생깁니다. 내 뜻에 따르게 하라는 게 뭡니까? 상대보다 내가 힘이 더 강해야 되지요. 이 존재의 세계는 약한 것이 강한 것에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인력의 법칙에 의해서. 그래서 이럴 수 있도록 힘을 키워라. 내가 한마디 하면 상대가 군말 안 하고 따라오게끔. 자, 힘과 자비와 지혜와 마음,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나를 마, 만들어 가게 해주는 것이 불교입니다. 그래서 불교를 접해가 꾸준히 나를 이렇게 향상시켜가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인간관계는 저절로 개선이 되고 거기서 행복을 저절로 얻게 된다. 이것이 불교에서의 인간관계입니다. 여러분 여기 잘 살펴서 부족한 것을 깨달아 가지고 정확하게 해보십시오. 인간관계가 자연적으로 풀리게 됩니다. 음, 감사합니다.